사천시청 정아름, 안주연, 김하나, 이다연, 박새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두 팀이 대망의 결승전 어, 우승컵을 두고 맞대결을 펼칩니다. 자, 하얀색 유니폼의 서대문구청 그리고 곤색 유니폼의 사천시청입니다. 대망의 여자 일반부 결승전 tip-off와 함께 경기 고리미 top으로 연결. 자, 이다연 drive-in 반칙입니다. 자유투 two shot. 신중하게 준비하는 이다연 선수입니다. 자유투 일 구, 일 구 득점. 역전에 성공하는 사천시청입니다. 이 구 득점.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시키는 이다연입니다. Floater, 먼 거리 floater를 성공시켰습니다. 순식간에 한 점차 이다연이 제쳐냈습니다. Drive-in 득점 펼쳐지고 있어요. 야, 영광스포티움 국민체육센터가 이렇게 박새별의 패턴 지시, 이다연 catch and shot 석점 꽂힙니다. 이다연의 tough shot. 선수가 굉장히 아쉬워했어요. 사 초, 삼 초, 이 초, 이다연이 먼 거리 석점 꽂힙니다. 이다연! 치열했던 양팀의 이 쿼터였습니다. 하지만 이다연 선수의 멋진 석점 슛과 함께 사천시청이 삼십이 대 이십칠 앞섭니다. 높게 김나연에게 레이업, 이다연의 block shot. 자, 수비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다연 선수예요. 오늘 컨디션 좋은데요. 여기서 김나연 선수가 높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다연, 정아름, 안주연 안쪽으로 한 번에 투입됐습니다. 건네줍니다. 이다연의 득점. 정아름, 자, 이다연이 뜹니다. 뱅크슛 득점. 점수를 조금 더 달아나고 있습니다. 이다연. 박새별, 박새별의 drive-in 왼쪽 코너 잡자마자 쏩니다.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이다연. 안주연입니다. 이다연, 이다연의 drive-in 왼손으로 레이업. 여기서 반칙. 자유투 two shot. 안주연이 이다연을 받고 이다연의 drive-in 레이업은 일단은 반칙으로 끊어냈던 선음. 어, 상태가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아직 어느 팀이 우승컵을 차지할. 이다연, 이다연 직접 가요. 이다연이 쏩니다. 자유투 two shot 이다연. 자, 이렇게 되면 서대문구청도 팀파울 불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이소정과 김한비가 해야 되는 서대문구청이 됐어요. 이다민의 자유투 일 구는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여섯 점. 이다연 선수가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지을 걸로 보입니다. 하나은행 제팔십 회 전국 남녀 종별 농구선수권대회 여자 일반부 결승전 우승은 사천시청이 가져갑니다. 자, 역대급 경기를 펼쳤던 두 팀 역시나 결승전다운 결승전을 펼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최우수 선수상 사천시청의 등번호 이십삼 번 이다연 선수입니다. 이다연 선수도 이번 대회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특히나 결승전에서 중요한 순간마다 석점포를 꽂아 나오면서 오늘 경기에서도 석점슛 두 개, 그리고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 block shot까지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이번 대회 정말 좋은 기량을 펼쳤던 이다연 선수입니다. 이다연 선수가 이번 대회 최우수 선수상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